안녕하십니까. 지표를 설명하는 남자 칠영순입니다. 지금 시간은 시월 이십일 십오 시 일 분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타점 잡아드릴 종목 몇 가지 안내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방에서 급등코인 매일 종목 추천드리고 있고, 차트 키고 매매하실 시간이 없으시거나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은 종목 진단과 원금 회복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상담드리고 있고, 코인 시황 뉴스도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 하단의 링크로 연락주시던지 문자로 칠 번 넣어주세요. 이제 스트라티스 코인에 대하여 분석해 보겠습니다. 차트를 보겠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이평선의 배열이 아직 정배열, 역배열 어느 쪽으로든 명확하지 않은 모습입니다. 캔들은 중단기 이평선의 저항을 받아 내려온 형태로 보이고, 최근 거래량 같은 경우 매수 거래량이 증가하였다가 이내 다시 줄어든 형태로 보입니다. 지금 같은 경우 추세의 전향이 이루어지고 있는 구간입니다. 시월 팔일까지 급등하였다. 이 주가량 조정이 왔지만 이제 다시 상승 추세를 탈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렇지만 아직 명확한 시그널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수렴 후 확산이 찾아오고 그 확산이 매수 추세로 갈 확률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 시그널이 하나 두 개 쌓일 때 매수 롱 포지션 진입하시면 되고, 그렇지만 지금 시그널이 없기 때문에 예상만으로 진입할 순 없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무포지션이 돈을 버는 것입니다. 현금 비중을 높이셔서 확실한 추세에 들어갈 수 있게 대비하셔야 합니다. 기술적 분석만 잘하시면 은행에 맡겨놓은 돈을 찾는 꼴로 휴대폰 피씨만 있으면 원하는 장소에서 돈을 버실 수 있는 매력적인 직업이 트레이더입니다. 누구나 할 수는 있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모르실 거고 두려움도 많으실 겁니다. 하단의 링크나 문자로 칠 번 연락주시면 어떻게 시작을 해야 할지 일부터 십까지 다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상 지표를 설명하는 칠영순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